안녕하세요. 존버 존 버나드입니다. 자, 여러분, 서울에서 부산까지 삼십구 분 만에 갈 수 있는 고속 기차가 중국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이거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사백오십 킬로미터 가는 중국의 고속열차가 시범 운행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야, 진짜 이거 보면 보니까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제 신기술이나 이런 것들은 거의 뭐 중국에서 나오지 않을까, 어, 저는 그렇게 보고요. 앞으로도 이런 새로운 기술들이 거의 뭐 중국에서, 어, 많은 이런 시범 운행이나 이런 게 나오지 않을까요? 드론 택시든 아니면은 새로운 이런 고속 열차든 로봇이든 새로운 뭐 자율주행 교통체계든 자율주행 택시든 이런 <clears throat> 신사업들, 신기술들이 이제는 중국에서 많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어, 조심스럽게 한번, 어, 예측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 지금 고속철도도 이제는 사백오십 킬로미터로 달릴 수 있다고 합니다. 최신식 이런 시설을, 음, 자랑을 하고 있고요. 야, 진짜 이거 타면은 편안하게 이런, 어, 중국 내에서 여행을 할 수도 있겠구나. 우리나라에서도 케이티엑스가 있지만 중국은 이런 뭐 씨알 사백오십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런 케이티엑스 같이 더 빠르고 더 편리한 이런 고속 열차가 생겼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으면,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중국 내에서 이런, 어, 뭐 중국은 땅덩어리가 엄청나게 크잖아요. 그래서 그 땅덩어리가 큰 이런 교통을 연결해주는 이런 중추 역할을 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어, 조심스럽게 한번 예측을 해봅니다. 자, 이거 지나가는 것만 봐도 엄청나게 빠르게 지나가죠. 예, 고속철도가 <clears throat> 지나가는 게 엄청난 속도로 지나간다. 그래서 이거를 타보는 경험도 진짜, 어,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드릴게요. 자, 십이월 이십구일 씨알 사백오십 이엠유 프로토타입이 베이징에서 출시되었으며, 이는 중국의 차세대 사백 킬로미터, 그러니까 시속 사백 킬로미터 이엠유, 어, 프로젝트 연구 및 개발에 획기적인 진전이, 어, 되었다고 보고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중국은 이거 말고도 제가 기술들이 계속 나온다고 했잖아요. 이것도 지금, 어, 나왔거든요. 어, 사람들에게 제이 삼십육이라고 불리는 이 비행기 중, 어, 꼬리가 없는 이런 전익 비행기, 이게 약간 스텔스기처럼 생겼잖아요. 이런 게 지금 공개가 됐다고 합니다. 이게 공개가 됐는데 길이가 약 이-, 이십이 미터, 그 다음에 날개 폭이 이십 미터로 추정되는 세 개의 엔진으로 구동되는 걸로 보이는 이런 스텔스기, 중국산 스텔스기가 공개가 됐다고 합니다. 이게, 어, 봤을 때 미국에서 생산을 하려고 하는 육 세대 전투기라고 하거든요. 육 세대를 중국이 먼저 공개를 해버렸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지금 어, 항공에서 지금 이런 비행기 쪽이죠. 전투기 이런 패권에서도 점점 더 중국이 이런 어, 새로운 기술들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어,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지금 육 세대 전투기 지금 엔지에이디라고 해서 이것도 지금 뭐 중국에서 먼저 만들었다고, 미국의 육 세대 전투기 지금 프로토타입인데요. 이거는 나중에 이거 어, 자세히 다룰 때 얘기해 드릴게요. 그래서 이런 프로토타입인데 이거를 중국이 해버렸다는 게 좀 가히 충격적이다. 근데 이걸 어, 보도를 잘 안 하고 있죠. 근데 이게 나왔다고 합니다. 참 이런 거 보면서 정말 어, 무서워지고요. 그 다음에 극초음속, 이 초음속 드론도 이제는 중국에서 어, 시범 운행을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 어, 팔백 킬로미터의 마하 칠 플랫폼을 가진 육백 킬로그램 탑재를 할 수 있는 이 무인 드론을 어, 중국에서 이런 걸 어, 성공을 했다. 이렇게 어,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뭐 이제는 극초음속 비행기도 시범 운행을 했다고 했나, 제가 그 기사를 본 것 같거든요. 시범 운행을 했나 아니면은 개발을 했다는 이런 기사를 본 것 같거든요. 이런 극초음속 비행기나 아니면은 뭐 이런 전투기, 그 다음에 아까 고속 열차, 이런 신기술들이, 그리고 드론도 있겠죠. 드론 택시 이런 것도, 이런 신기술들이 아마도 이제는 중국에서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요. 그게 나오게 된다면 우리도 이제는 체험을 하려고 우리나라에 바로 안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럼 그런 걸 체험하려고 중국의 뭐 상해나 북경이나 뭐 이런 심천 이런 데 가서 아마 체험을 하는 이런 게 생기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조심스럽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무시하고 있었지만 중국은 조심스럽게 이런 기술들을 개발하면서 이제는 계속 신기술을 어, 내놓고 있습니다. 이거를 우리나라에서는 반중 감정이 너무 어, 많이 어, 팽배해 있고, 그 다음에 중국은 우리보다 못하다, 기술력이 못하다, 이런, 어, 이런 사고가 전반적으로 깔려있기 때문에 보도를 잘 안 하지만, 저는 이런 거 보면서 진짜 소름이 끼칩니다. 중국이 이 정도로, 아니 우리를 뛰어넘었다, 이 정도로 발전을 했을까, 그러면서 정말 우리나라 어떻게 하지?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이 지금 열차를 한번 얘기를 해드릴게요. 지금 나온 게 씨알 사백오십 이엠유라고 이렇게 프로토타입이 연구개발에 참여했다 뭐 이렇게 나와서 공기역학적 어, 성형, 그 다음에 강풍 작동 안전성 및 소음 환경에 친화적인 어, 측면이 나와 있다. 그래서 효과적인 지원을 하고 있다. 이렇게 설계가 됐다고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 이분 일렉트릭 바이킹이라고 해서 저 이분 영상을 많이 참고하거든요. 이분이 어, 중국 전기차나 아니면 전기차 관련해서 어, 정확한 정보를 많이 전달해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 이분 유튜브 제가 어, 자주 보는데요. 이분 유튜브에서 좀 어, 이런 내용을 가져왔습니다. 고속철도에 대한 내용을 이분이 자세하게 경험에 빗대어서 설명을 해주셔서 이걸 한번 어, 읽어드리면서 이렇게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이 보면은 어, 비행을 자주 하는 상황이 어, 자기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근데 공항이 불편하고 개인적으로 씨오투죠. 이산화탄소도 많이 배출하는 것에 대해서 불만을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국 내에 여러 도시를 오가는 어, 비행을 하면서 어, 장거리 여행에 더 나은 방식을 어, 할 수 있게, 아, 이분은 호주군요. 호, 중국이 아니라 호주고요. 그 다음에 현재 삼천 킬로미터가 넘는 비행거리를 다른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다. 뭐 이렇게 하면서 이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인 비행 경험에 대해서 불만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아까 일렉트릭 바이킹 이분은 가족과 직업상 비행기를 많이 타는 상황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공항의 경험은 좋지 않고 다량의 씨오투를 배출하는 것을 어, 불편함을 느꼈다. 그래서 어, 비행을 통해 많은 양의 이산화탄소를 배출한다는 사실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 이런 걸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어, 호주 내에서 비행 거리 문제도 있는데요. 작성자는 호주 내에서 여러 도시를 어, 비행으로 이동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뉴캐슬, 멜버른, 퍼스, 브리즈번 이런 데 어, 광대한 거리를 어, 이렇게 국내 비행으로 직접 경험을 했다. 근데 사천 킬로미터가 넘는 어, 거리는 대체 교통수단을 통한 이동이 더 나았을 것이라는 생각이 뭐 이렇게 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장래에는 이런 고속철도가 생겨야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어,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호주에서도 고속철도가 건설 중이면서 이와 관련된 뉴스 기사가 다수 보도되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시범 운행을 마치고 곧 사용할 것으로 보이는 이 열차는 중국에서 이용할 수 있다. 아까 어, 말씀드렸죠. 그리고 중국의 인구는 약 십사억 명으로 많은 사람들이 항공 대신 저렴한 기차를 이용하는 추세이다. 기차는 공항에서 공항에 일찍 가서 수속을 밟는 이런, 어, 공항 가면은 일찍 가서 수속 받고 좀 이런, 어, 여러 가지 절차가 좀 복잡하잖아요. 그런데 기차는 그런 거 필요 없죠. 그냥 인터넷으로 바로 표를 끊고 바로 타면 되잖아요. 그래서 빠른 이동 수단이 될 것이다. 그래서 기차 탑승하는 것이 매우 간편하다는 점이 어, 장점으로 강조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뭐 호주에서도 지금 고속철도가 이렇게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중국에서도 고속철도가 이렇게 지금 시범 운행을 보이고 이미 그 밑에 속도에서는 어, 잘 다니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더 빠른 이런 어, 고속철도가 나오면은 공항보다 더 빠르게 이용을 하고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중국에서 최신 상업용 고속기차 아까 보여드렸죠. 그게 시속 사백오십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약 이백팔십 마일로 운행할 수 있으며 이는 상업항공기 속도의 절반에 해당한다. 그러니까 어, 비행기의 절반 속도에 해당한다, 해당할 정도로 빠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속기차는, 그리고 이 기차는 전기로 가잖아요. 그래서 중국은 재생에너지가 계속 빠르게 설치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최근 십이 개월간 석탄화력발전소 승인 건수가 구십 퍼센트 이상 감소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젠 재생에너지로 이거를 충전을 하고 이 전기로 돌릴 수가 있다. 그래서 새로운 고속기차 모델은 이전 모델보다 십이 퍼센트나 가볍고 이십 퍼센트의 에너지를 덜 소비하며 브레이크 성능이 이십 퍼센트 향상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기로 가서 친환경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서울과 부산까지 거리 평균 칠십 킬로미터로 할 때는 다섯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어, 그런데 지금 공항을 이용할, 비행기를 이용할 경우에는 약 이십일 분에서 삼십구 분 사이로 이렇게 갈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런데 지금 보면은 기차로 하면, 열차로 하면은요, 서울에서 부산까지 거리가 약 사십삼 분 걸리는데요. 이론적으로 사십삼 분 걸리는데 한 삼십구 분도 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 비행기가 이론적으로 이십일 분에 삼십구 분 걸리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비행기 탈 때 거의 뭐 해외에서는 한 시, 한 두 시간, 세 시간 전에 먼저 가서 수속 절차를 밟잖아요. 근데 국내에서는 아마도 한 시간 전에는 가야 됩니다. 한 시간 전에 가서 뭐 짐을 싣거나 수속 절차를 밟고 비행기에 올라탄 다음에 기다렸다가 또 출발했다가 또 도착을 하면 또 여기서 이렇게 공항에서 하여간 시간이 많이 걸려요. 여러분들 다들 아시잖아요. 그런데 열차는 그냥 그 시간에 가서 바로 타서 바로 가서 바로 내리면 되잖아요. 이건 뭐 이런 복잡한 수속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런 우리나라 서울과 부산 이쪽 이 정도 거리는 오히려 비행기보다 열차 타는 게, 그러니까 이 만약에 사백오십 킬로미터에 이 열차 타는 게 훨씬 빠를 수가 있다. 이렇게 어, 얘기가 어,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호주와 중국 고속철도 구축 비교를 해, 해봤는데 호주에서도 뉴캐슬에서 시드니까지 이어지는 고속철도가 건설 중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출퇴근 시간은 약 오십 퍼센트 어, 절약해 줄 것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그러나 건설에는 약 오 년이 걸릴 것으로 추정이 된다. 어, 중국의 속도와 효율성이 부러, 어, 부러워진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고속철도의 효율성과 환경 개선. 그래서 이거 보시면 새로운 고속열차는 시속 사백오십 킬로미터의 상업항공기의 절반 속도에 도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쭉 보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기질이 개선이 될 것이다. 어, 친환경을 하니까 대기질이 개선이 될 것이다. 이렇게 나와 있으면서 이런 설명이 계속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거는 이 기차도 전기로 가고 있기 때문에 기차 제동 시에 발생하는 열을 저장하여 배터리를 재충전할 수 있으며 이는 어, 전기 자동차와 유사한 방식이다. 회생제동이라고 하나, 이거를 회생제동 방식을 이 열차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회생제동에서 다시 이 에너지를 어, 또 충전을 해서 또 쓸 수가 있다. 그리고 씨알 사백오십 프로젝트는 시속 사백오십 킬로미터를 지원하는 고속철도와 교량, 터널을 포함한, 어, 인프라 기술 혁신을 수반한다. 그래서 사백오십으로 달려야 되니까 이런 인프라도 다시 혁신을 해야겠죠. 어, 교량이랑 터널도 다시 어떻게 재정비를 하거나 새로 지어야겠죠. 그래서 이런, 어, 기술 혁신을, 어, 수반을 하고요. 중국은 세계 최대의 고속철도 네트워크를 구축하였으며 이는 편리하고 안락한 여행 수요에 대응하기 위한 것이다. 그래서 고속철도 덕분에, 어, 도로 교통량이 감소하고 자동차에서 발생하는 오염도, 어, 줄어들 수 있다, 줄어들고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중국은 고속철도 네트워크가 이백팔십, 이천, 이만 팔천 마일, 죄송합니다. 약 사만 오천 킬로미터를 넘으며, 그 다음에 서른한 개 지방에 운영되고 있다고 합니다. 고속철도 네트워크가 이렇게 운영이 되고 있다. 어, 이런 거를, 어, 볼 수가 있고요. 어, 지금 보면은 고속철도는 약 전국 삼십일 개의 성급 지역, 그러니까 원성, 원성 있잖아요. 지린성, 막 길림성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어, 지역에서 운영되며 주요 도시를 하루 만에 연결하는 계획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중국의 철도망은 매일 일천만 명 이상 승객을 운송하며 세계에서 가장 분주한, 어, 철도 시스템이다. 철도 네트워크는 인구 이십만 명 이상의 도시를 구십구 퍼센트에 이게 연결에 도달하고 있고요. 인구 오십만 명 이상인 도시의 구십육 퍼센트 이상의 고속철도가 연결되어 있다. 이렇게, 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미래의 목표와 방향을 보면은요, 중국은 현재 철도 네트워크가 발전했지만 여전히 충분하지 않다고 평가하며 이를 두 배로 늘리려는 계획이 있다. 아, 진짜 무섭습니다. 이렇게 철도 네트워크를, 어, 늘리려고 하고 있고요. 이게 좋은 게 뭐냐면요, 우리한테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시속 사백오십 킬로미터로 여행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창밖, 창밖을 보면 엄청나게 빨리 가겠죠. 그리고 만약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중국에 여행을 가서 이 고속철도를 탄다고 하면은 뭐 쭉 이렇게 고속철도가 이, 여기는 중국은 동쪽이죠. 동쪽에서 서쪽으로, 서북 지역으로 이렇게 가는 고속철도도 나중에 연결이 될 수가 있죠. 그래서 티벳이나 이런, 어, 위구르 이쪽으로 갈 때도 이런 환경들 이쁘잖아요. 이런 거 보면서 여행을 할 수 있는 이런 것도 할 수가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저도 만약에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중국의 고속철도 체험을 하면서 이거를 한번, 어, 찍고 싶어요. 이런 영상이나 아니면은 여행 같은 걸 한번 해보고 싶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부가티 베이론 슈퍼 스포츠, 이 자동차 있잖아요. 이 자동차가 사백오십 킬로미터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이게, 어, 연료 때문에 일, 이 초간 이런 해당 속도를 낼 수가 있는데, 이거는 그냥 사백오십 킬로미터를 쭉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속도를, 어, 기차에서 경험할 수가 있다. 이런 거를 경험할 수 있는 여행이 될 수 있어서 좀 색다를 것이다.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거는 이게 전기로 운영된다는 점에서 역시나 친환경이다. 그리고 중국은 친환경 이런 발전소를 태양광이나 풍력을 많이 짓고 있어서 이 남는 전기를 여기에다 쓰는다면, 어, 이제는 탄소 제로도 이제 추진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어, 볼 수가 있으면서 이런 걸로 여행을 한다고 하면, 고속철도 여행을 한다고 하면은 진짜 빠르게 여러 나라를 여행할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중국에 지금 뭐 우리는 뭐 실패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일대일로가 이제 고속철도로 연결된다고 하면은요, 뭐 우리나라는 통일이 돼야 위로 뚫리겠지만 통일이 안 되면은요, 일단은 비행기를 타고, 어, 중국에 간 다음에 중국에서 고속 뭐 열차, 고속 기차를 타서 파리까지 뭐 하루 만에 파리까지 갈 수가 있을 것 같다. 그러면 그렇게 가는 게 오히려, 어, 비행기보단 더 쌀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렇게 가서 여행을 하거나 아니면은 대륙 횡단으로 파리까지 안 가더라도 주, 주요 도시들 이렇게 은하철도 구구구처럼 다, 다들 아시잖아요. 그렇게 여행을 할 수가 있을 것 같다. 이 고속철도로 고속철도 구구구라고 해서 이렇게 만들어서 여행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좀 어, 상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런 어, <clears throat> 고속철도가 이렇게 공개가 돼서 한번 어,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런 신기술들이 계속 어, 중국에서 나온다는 거를 여러분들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중국에서 계속 신식 기술들이 나오고요. 이제 전기로 되고 어, 이런 뭐 최첨단 기술들이 또 여기에 녹아든다고 하면은 더욱더 기대가 어, 되고 있다. 이 실내 이 영상이거든요. 한번 쭉 보시면은 뭐 일 등석, 뭐 이 등석, 삼 등석 뭐 이런 게 있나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가다 보면 어, 이런 시설이나 이런 게 새 거라서 최신식으로 되어 있다. 이렇게 어, 볼 수가 있네요. 저도 한번 어, 기회가 되면은 타보고 싶습니다. 이거 타서 이렇게 여행도 해보고 그다음에 체험도 해보고 하면은 어, 정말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우리나라 케이티엑스랑 비슷하게 생겼죠. 근데 훨씬 좀 럭셔리하게 어, 생긴 건 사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어, 이용을 하면서 친환경적이고 그다음에 놀라운 속도 사백오십 킬로미터에 주행을 할 수가 있고, 이런 어, 편리한 시설이 계속 생기다 보면은 어, 사람들, 어, 거기에 사는 사람들의 이런 교통 시, 교통 이런 편의성도 증대가 될 것 같다. 자, 여기까지 존 버나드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